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프리미어리그가 공식적인 휴식기는 아니지만 1월에 여유있는 경기 일정으로 에너지를 보충한 여러 팀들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주 가장 빅매치라고 할 수 있는 리버풀과 첼시의 경기, 미리 살펴보면 좋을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양팀 간의 예상되는 라인업과 재미난 통계를 살펴보고 마무리로 전술적 포인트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리버풀부터 보겠습니다. 골키퍼는 알리송이 어떤 이슈가 없는 이상 출전할 예정입니다. 오른쪽 풀백은 아놀드와 브래들리 둘 중에 한 명이 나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아놀드가 더 유력하긴 합니다. 근데 또 브래들리의 컨디션이 미쳐 날뛰고 있어서 아예 브래들리의 선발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브래들리가 선발로 나온다면 아놀드의 6번 자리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센터백 라인은 코나테와 반다이크가 맡을 것 같습니다. 왼쪽 풀백은 로버트슨이 복귀했습니다. 지난 경기 후반에 교체되어 뛰는 걸 봤는데 스프린트 하는 거 보면 첼시전에서 충분히 선발로 뛸 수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6번 자리는 브래들리의 기용 여부에 따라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래대로라고 생각하면 맥알리스터가 훨씬 유력하긴 합니다. 오른쪽 미드필더는 아무래도 소보슬라이 쪽에 무게가 실립니다. 왼쪽 미드필더는 흐라벤베르, 학포까지 가능하지만 커티스 존스가 선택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전방 3톱은 살라가 부상 회복 중이기 때문에 수많은 경우의 수를 가정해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엔 세 자리 중 두 자리는 누네즈와 조타가 차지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학포와 디아즈가 경쟁하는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걸 종합해서 제가 예상해본 리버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키퍼엔 알리송, 포백엔 원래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 그리고 중원은 맥알리스터, 소보슬라이, 존스가 공수 밸런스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쓰리톱은 누네즈, 조타, 디아스인데 셋의 자리는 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선발 라인업은 어떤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젠 첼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부터 보면 일단 산체스가 훈련에 복귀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페트로비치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페트로비치가 이번 리버풀전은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포체티노라 변수는 있습니다. 왼쪽 풀백은 부상 복귀한 벤 칠웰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센터백은 실바, 코릴, 바디아실, 디사시가 가능합니다. 코릴이 경미한 부상이 있다고 합니다. 리버풀전에 명단엔 들 정도라고 하는데 선발로 쓰긴 아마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바디아실과 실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디사시는 우풀백을 봐야 합니다. 우풀백의 1, 2 옵션인 제임스와 기스토가 다 부상당하는 바람에 3, 4 옵션인 디사시와 길크리스트 중에 선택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큰 경기니만큼 유스인 길크리스트보단 디사시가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인 카이세도, 엔조는 고정일 것 같고 2선부터가 약간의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 일단 왼쪽은 스털링과 무드릭에선 스털링이 출전이 유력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갤러거와 파머가 더 가능한데 파머는 다른 자리도 뛸 곳이 많아서 갤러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른쪽도 마두에케와 파머 중에 생각해볼 수 있겠고 원톱은 잭슨이 네이션스컵에 갔기 때문에 파머와 브로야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제가 만들어본 첼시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키퍼는 페트로비치, 포백은 칠웰, 바디아실, 실바, 디사시가 될 것 같습니다. 미드필더는 리버풀의 공세를 막기 위해 갤러거가 꼭 필요하다고 느껴서 카이세도, 엔조, 갤러거로 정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역대 프리미어리그 양팀의 상대 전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이 23승, 첼시가 21승으로 근소한 차이로 리버풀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상대 전적으로 상성이 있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과거부터 어느 팀이 특별히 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네요. 스포츠 통계업체로 유명한 옵타의 슈퍼컴퓨터 예측입니다. 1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렸고 그 결과 리버풀이 54.9%의 확률로 승리했다고 합니다. 약 5490번을 이긴 셈입니다. 첼시의 승리는 19.5% 정도였습니다. 지금 리버풀과 첼시의 상황, 리버풀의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라는 특성을 고려한 예측이라고 보여집니다. 리버풀과 첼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서 만났죠. 제가 축찍먹 계정의 프리미어리그 리뷰를 처음으로 했던 경기라 머릿속에 그 경기를 봤던 느낌까지 아주 선명합니다. 경기는 1대1로 비겼습니다만 그 경기에선 첼시가 경기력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특히 칠웰, 리스 제임스, 양 풀백이 전부 출전하기도 했고 그 당시 엔조 페르난데스의 컨디션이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심지어 아직 카이세도가 뛰지 않았을 때여서 그때 당시 카이세도 오면 엔조가 더 날뛸 것이고 첼시 이번 시즌 기대된다 라는 여론도 꽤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올 시즌 양팀의 행보는 명확히 갈렸죠. 클롭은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317경기 199승을 기록 중입니다. 만약에 첼시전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318경기 만에 200승을 달성하게 되죠. 게다가 두 번째로 빠르게 프리미어리그 200승 달성한 감독이 됩니다. 첫 번째는 269경기 만에 200승을 달성한 펩 과르디올라라고 합니다. 무튼 클롭이 마지막 시즌이라고 발표된 이후 리버풀 선수단의 동기부여는 프리미어리그 어떤 팀보다도 뜨겁습니다. 과연 클롭의 200승이 첼시전에서 완성될지 궁금합니다. 전술적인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방 압박에 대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첼시는 리버풀, 아스날, 토트넘, 뉴캐슬, 본머스 등 전방 압박을 주 무기로 하는 팀들에 비해 전방 압박 체계가 좀 부족합니다. 압박 시 타이트한 간격이 유지가 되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보입니다. 그리고 리버풀의 후방 라인의 선수들이 다 킥이 좋습니다. 반다이크, 코나테, 아놀드 모두 킥이 좋고 맥알리스터까지 요새 롱패스, 반대전환 패스가 좋기 때문에 어설픈 압박은 오히려 첼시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롱패스로 한 번에 뒷공간을 노린 킥과 발빠른 조타와 누네즈 같은 리버풀의 라인 브레이킹이 첼시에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첼시는 전방 압박을 하기보다는 4-4-2 형태로 컴팩트한 수비 간격을 유지하면서 수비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수비 형태는 지난 아스날전에서 첼시가 보여준 수비 형태입니다. 파머, 갤러거, 엔조, 카이세도를 바탕으로 네모난 블럭을 형성했죠. 그 덕분에 아스날의 센터백들은 진첸코와 조르지뉴에게 공을 주는 게 좀 부담스러워졌고 이 대형은 전반 내내 효과를 봤습니다. 이 대형에서 첼시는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 리버풀의 홈이기도 하기 때문에 무르는 수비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만약에 첼시가 저렇게 블럭을 구성해서 무르는 수비를 한다고 하면 존스와 소보슬라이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얼마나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하는지, 얼마나 첼시의 수비 블럭 사이사이로 들어가면서 수비의 균열을 일으키는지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리버풀은 아놀드를 중원에 개입시켜서 다양한 형태로 빌드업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빌드업이 실패하거나 중원에서 소유권을 잃었을 때 코나테가 얼마나 그 공간을 빠르게 커버할 수 있을지도 중요하겠죠. 스털링이 컨디션 좋은 날엔 1대1 돌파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리버풀에선 아무래도 신경 쓰이는 포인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각 팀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두 선수 다 복귀한 지 얼마 안 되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실력은 의심하기 어렵습니다. 소보슬라이는 부상 이전의 에너지 레벨을 되찾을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소보가 미쳐 날뛰기 시작하면 아놀드의 경기 영향력 및 파괴력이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리버풀의 키 플레이어로 정해봤습니다. 첼시는 벤 칠웰입니다. 지금 첼시가 사용할 수 있는 선수들 중에 파머와 더불어서 축구력이 최고치입니다. 칠웰이 첼시에서 가진 의미나 가치는 비단 풀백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왼쪽 미드필더, 때로는 왼쪽 공격수가 되기도 합니다. 왼쪽이 살아나면 자연스레 반대쪽에도 여유가 생길 것이므로 첼시에선 칠웰이 어느 정도 해줄지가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이 경기는 클롭의 사임 발표 이후 첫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클롭의 마지막 시즌을 우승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클롭과 아이들의 동기부여가 하늘을 찌르는 첫 리그 경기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첼시가 양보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포체티노도 지금 제 코가 석자입니다. 홈 8연승을 달성하기도 했고 리그에서도 10위 안으로 진입했기 때문에 반등의 흐름을 만들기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안필드라도 절대 지기 싫을 겁니다. 게다가 두 팀은 리그컵 결승에서도 만날 예정입니다. 이 경기가 그 경기의 전초전이라고 본다면 기선제압 측면에서도 중요하죠. 어떤 이유에서든 아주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